안녕하세요. 아재 운동TV의 안주인 아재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운동은 버피는 의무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도구 쓰는 운동 세 종목을 제가 골라야 합니다. 뭘 고를지 고민 끝에 저희 센터의 대표적인 운동 세 가지를 골랐습니다. 덤벨 스내치, 케틀벨 스윙, 월볼샷. 자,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아재운동TV 안주인 아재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역시 2인 1팀 운동입니다. 지금 하고 계신, 버피하고 계신 여성분과 제가 한 팀입니다. 버피 11개를 나눠서 저희 팀원이 6개, 제가 5개, 합쳐서 11개를 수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덤벨스내치 24개, 이것도 12개씩 나눠서 교대로 수행합니다. 먼저 저희 팀원이 12개 먼저 시작입니다. 시간은 35분 운동이고요. 덤벨스내치 24개를 12개씩 나눠서 하고, 그 다음에 보이시죠? 케틀벨 보이고 월 볼 보이고, 다음으로 케틀벨 스윙 24개, 다음으로 월 볼 24개, 이렇게 나눠서 수행해야 합니다. 월 볼을 끝으로 1라운드고요. 35분 동안에 최고 많은 라운드를 기록하고 카운트합니다. 다음으로 한 동작 끝날 때마다 참, 버피. 그쵸. 케틀벨 들지 말고 버피 11개를 또 나눠서 수행합니다. 도구 쓰는 종목이 덤벨, 케틀벨, 월 볼이 있는데요. 도구 쓰는 종목을 하기 전에 의무적으로 버피 11개를 팀원과 같이 나눠서 해야 합니다. 매 종목 들어가기 전에 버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머어머어머어머어머어머, 저희 wall ball을 뺏어갔습니다. 코치님이. 3kg가 가벼워 보였는지 4.5kg로 공이 바뀌었습니다. 어머, 이건 뭡니까? 케틀벨 또한 케틀벨 12kg에서 14kg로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아닌데 말이죠. 제가 이날 컨디션이 좋아서 그렇지 wall ball과 케틀벨 무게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자, 과연 오늘 운동 난항이 예상되는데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자, 케틀벨 14kg. 오! 무게가 바뀌어서 순간 당황했습니다. 오, 2kg 차이인데 그 무게감은 또 다르네요. 확실히 무겁습니다. 와, 옆에서 제가 뭐라고 하죠? 무겁다고? 팀원은 그냥 웃으면서 그냥 버피만 하고 있습니다. 야속한 코치님, 이 상황에서 무게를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를 올리다니. 자, 그래도 버피는 제 최애 종목인 만큼 버피는 끝내고 wall ball 하는데 코치님이 과연 4.5kg를 제가 들 수 있다고 생각했겠죠? 그러니까 바꿨을 거예요. 자, 한번 wall ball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4.5kg. <laughs> 무게감이 장난 아닙니다. 힘들어요. 그래도 참을 수는 있어요. 12개 한 방에 때렸죠? <laughs> 조금 지쳐 있습니다, 지금. 무게 때문인지 몰라도 시간이 있으니까 지쳐 있겠죠? 모르겠네요. 오늘 운동 끝까지 완주할 수 있을지. 덤벨 스내치, 덤벨은 안 바꾸시겠죠? 자, 팀원 꺼보고, 역시 잘합니다, 팀원. 저보다 무게가 높습니다.
저희 덤벨스내치, 저는 10kg, 저희 팀원은 12.5kg, 12개 한 방에 가야죠. <laughs> 코치님이 계속 뒤에서 보고 있는데, 코치님 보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열심히 하는 척이라도 하겠죠? 맞습니다. 설렁설렁하면 코치님이 바로바로 와서 지적해 줍니다. 또 이왕 운동하러 왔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야 하는 게 우리 회원들의 책무가 아닌가 싶습니다. 코치님은 열심히 운동하라고 다그치고 우리 회원들은 열심히 운동해야만 하죠. 이왕 운동하러 왔는데 열심히 하고 나면 보람도 있으니까요. 이제 점점 땀으로 온몸이 도배가 되는 시간입니다. 저희 팀원도 많이 지쳐 보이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힘들어요. 팀원이 늦게 하면은 뭐라고 할까봐 늦게 할 수도 없고, 자, 버피 들고 그 다음에 월볼 들고, 덤벨 무게가 또 바뀌었습니다. 10kg에서 12.5kg. 이렇게 되면은 도구 쓰는 세 종목 다 무게를 올린 상태인데요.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아주 제가 할 수 있다고 보고 코치님이 바꿔준 것 같은데, 상당한 <laughs> 운동이 될 것 같네요. 일단 하나 두 개도 버거운데 세 종목 다 바뀌었으면은 웃음밖에 안 나와요. 그래, 한번 해보자고요. 덤벨 10에서 12.5kg, 케틀벨 12에서 14kg, 월볼 3에서 4.5kg 다 올렸습니다. 과연 제대로 수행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봐 주시죠.